쿤달리니 각성.
그러니까 수련 관련해서 하여튼 뭐든지 하여튼 뭐 질문하고, 쿤달리니 각성. 쿤달리니가 뭔지는 알지?
네, 여기 회음에서 딱 연결 딱 되면서.
그 쿤달리니라고 하는데, 그거를 어쨌든 우리 선조들은 충맥이라고 그랬고, 충맥.
네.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느냐면,
잠시만요. 네.
자동차로나 컴퓨터로 보면 그 하드웨어 본체, 이제 우리 선조들은 우리 인간의 구성을 성명정이라고 했다고.
네.
성명정이라고 했을 때 정이 이제 바로 하드웨어, 몸에 대한 것이고 본체에 대한 것이고, 그 다음에 명은 뭐냐?
네.
그 물질은 있지만, 뭐 우리가 가전제품들이 있지만 그것이 과연 놔두면 움직이는 게 아니야.
네.
그지? 거기에 전기가 들어가야
네.
에너지가 들어가야 비로소 작동을 한다고.
네.
그것이 성명정의 명, 전기신의 기,
음,
기가 해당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기는 들어갔지만 거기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에 대한 명령어가 있어야 그것이 이제 그 컴퓨터가 작동을 하거나 자동차가 움직이거나 가전제품이 움직인다고.
네.
그러면 그 명령어가 뭐냐? 명령어. 그때 명령어가 뭐냐면 나의 의식이라고. 그지?
네.
그러니까 성이라는 것은 나의 본성, 내가 어떻게 설계돼서 이 세상에 나왔느냐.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성명정의 성, 정기신의 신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것을 움직이게 하는 어떤 명령어가 일종의 우리의 의식이야. 의식에는 이제 그 여러 가지 있지만 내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생각하고 감정하고 어떤 의지를 드러내잖아. 그지? 그것이 이제 명령어라고. 그것이 우리의 의식이야. 그것으로 우리는 이제 움직여지고 있어. 그런데 쿤달리니라고 네가 말한 것은 이제 거기에는 에너지이면서도 거기에는 정보가 실려 있다고.
네.
에너지이면서도 정보가 실려 있어.
아, 인식을 안 해도.
인식 안에도 거기 자체는 정보가 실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거를 뭐라고 보통 표현하냐면 아카식 레코드라고 그래. 아카식 레코드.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떻게 이해하냐면 여기 물이 있지. 물이 있으면 우리는 물인지 알잖아. 그런데 거기에 어떤 의식을 주면 우리의 이 허공의 파동이 물에도 물이 잘 흡수를 해요. 그 파동이. 그래서 물의 파동을 예를 들면 우리가 물이 여기 있는데 어떤 파동을 거기다 쏴줘 한동안. 그리고 파동을 끊어. 그러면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건지 알지만 그 물을 조사하면 그 조금 전에 파동을 줬던 그 주파수가 거기에 남아있어.
네.
오랫동안. 그래서 그것을 보통 우리는 아카식 레코드라고 이제 하면서 정보장이라고 그래. 정보장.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렇게 몸을 살고 왔고 살아가면서 전생으로부터 가지고 왔던 나의 의식 플러스 내가 이번 생을 살면서 나의 의지와 경험했던 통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 감정들이 나의 정보장에 다 그대로 있어. 없어지질 않아. 그대로 있어. 그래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게 그런 거야. 그거도 뭐 건의 그러면 뭐 건의의 특징이 있잖아. 우리들이 말하는 건의의 특징이 있고. 그런데 일단 쿤달리니를 보면 예를 들면 그 에너지의 흐름의 축이야. 쿤달리니는. 그리고 그것은 외부하고도 교류를 해. 외부하고도 기운이 돈단 말이야. 우리 인체는 어느 한 물질체로 딱 어떤 형성이 되기 때문에 외부하고 이 물질체하고는 에너지 순환작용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외부의 기운을 우리가 받아서 쿤달리니를 통해 다시 밖으로 발출하고 이렇게 순환 구조로 돼 있다고. 그래서 쿤달리니를 각성한다. 이것은 내가 깨우쳐 알아차리는 거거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쿤달리니가 뭐가 있고 기가 어디 있어. 대부분 모른다고. 그런데 우리가 호흡, 이거 수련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하는 것이 뭐 기경팔맥이라고는 하지만 유맥, 교맥, 음유맥, 양유맥, 그 음교맥, 양교맥은 우리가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수련할 때는. 네가 알고 있듯이 동맥, 임맥, 허리대맥, 그 다음에 충맥 이렇게 하는데 메인 그 줄기가 충맥이야.
허리 쪽.
응? 아, 충맥 아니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지? 이게 여기가 이제 크라운 차크라, 서양에서는 7개 차크라고 해서 에너지 센터라고 하는데 크라운 차크라, 송과체 차크라, 목 차크라, 심장 차크라, 이제 태양신경 차크라, 생식 차크라, 뿌리 차크라는 걔들은 그렇게 이제 느낌으로 왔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것이고, 사실은 그게 쿤달리니의 기운이야. 쿤달리니의 기운이야. 그게 돌면서 그것이 회오리처럼 돌아. 우리 몸에서는 그 RNA는 한 줄 구조지만 DNA는 나선형 두 줄 구조라고. 그래서 쿤달리니가 돌 때도 이렇게 휘돌아가면서 돌아 올라가, 이렇게 우리 몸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circulation이 돼야 우리가 기운이 청정해지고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기운을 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쿤달리니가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하게 되면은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그것보다는 송과체 활성화, 송과체 제3의 눈이라고 하잖아. 여기 양눈은 물질계에 비춰지는 빛을 통해서 인식하는 것이 양쪽 눈이고, 여기 요 안에 안쪽에 인당 안쪽에 송과체라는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뭐냐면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입자화되지 않은 빛의 빛을 인식하기도 하고 거기에 실려있는 정보를 알아차리기도 하는 곳이 송과체야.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감흥, 우리는 지금 이렇게 보면 거울, 의자, 플라스틱 의자, 빨간색 의자, 옷 이렇게 다 구분하지. 하지만 만약에 정글 속에만 살았던 만약에 느림보가 왔다 이게야. 여기 왔어. 우리는 보는 순간 다 인식, 구분돼서 인식이 된다고. 근데 걔는 오면 이게 뭔지 뭔지 잘 몰라. 뭔지 몰라서 건드려보고도 이게 뭔지 그냥 뭐 닦기만 하고 이러고만 있다고. 그런 식으로 우리 송과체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에게 들어온 정보를 우리 인간들은 뭐냐면 눈, 귀, 코, 혀, 몸, 생각이라는 육식을 활용을 해서 내게 들어온 정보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인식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그런데 우리는 더 고차원의 인식기관이 있어. 그 고차원의 인식기관이 송과체야. 송과체. 그리고 그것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충맥의 기운줄기를 가지고도 이제 그걸 활성화시킬 수 있어. 그러면 제3의 눈으로 남들이 보지 못하는 차원계의 것을 볼 수도 있게 하는 것이 송과체란 말이야. 그래서 쿤달리니를 활성화시켜야 그렇게 하고 내가 인식을 하고 있다고 하고 그 기운이 어떻게 돌아가고 하고 있고 그 기운을 모을 줄도 알고 흐름도 내가 인위적으로 옮기도 할 줄 알고 그렇게 했을 때 이 송과체에서 인식되는 것에 대한 정보를 내가 알아차리게 된다고. 그래서 쿤달리니 기운은 나의 그 정보계를 인식하는 큰 에너지 줄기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래서 이제 수련하게 되면 쿤달리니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뭐 하는 각성하고 그런 표현을 쓰지.
그 충맥이 그 여기 등 허리 쪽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 그 중간에 있는 거예요?
자, 그거를 질문하면은 대부분 사람이 답변을 못 할 거야. 어? 그리고 그림을 보고서도 설명을 못 해. 근데 내가 분명하게 얘기해 줄게, 오늘. 등줄기에 있는 것은 독맥이야.
음,
독맥 경락이야. 그리고 충맥은 백회로부터 회음까지 있는 에너지 센터 충맥 줄기. 그것이 충맥이야.
음.
그렇게 하고, 또 질문할 거 있으면.
막 보면은 막 중간에 막 자려고 딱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딱 뭔가 연결이 딱 되면서 막 갑자기 푹푹푹 하면서 막 이렇게 팍 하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이것은 저기, 우리, 이것은 어쨌든 기다 말이야, 기. 기가, 우리, 기는 보이지 않는 비물질 파동 정보 에너지야. 우리 몸은 입자가 결합된 물질체 구조이면서 역시 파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기와 우리 몸은 중첩된 영역이 뭐냐면 파동으로 중첩돼 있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은 음식을 먹어서 거기서 소화시키고 거기서 뭐 에너지를 얻고 그러면서 또 거기 또 이제 뭐 이제 그 독소도 있기 때문에 부작용도 생기고 그걸 배출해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건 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만 가지고는 우리 인간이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 못 들어봤을 거야. 세 가지야. 음식을 통해서 근원의 에너지가 변조돼서 입자화돼서 생물체가 자기의 본능을 유지하고 있는 거기에 있는 에너지를 내가 꺼내서 쓰는 음식을 통해서 받는 에너지가 하나고, 그거는 내 에너지가 필요해. 그리고 거기에는 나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부정적인 에너지도 있어.
독이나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그렇게 음식을 먹고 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몸에는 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필요한 거야. 그렇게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야. 기도 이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순수 에너지로서 작용을 하는데, 거기에는 나의 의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의식에 따라서 기는 변조가 되거든. 그래서 내가 우울한 기분에서 기를 들이시면 우울한 기운이 될 것이고, 내가 분노하게 되면 분노하는 기가, 거친 기가 들어와. 그래서 수련을 할 때는 반드시 나의 마음의식을 정화시켜 고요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그래서 기가 나의 높은 높은 의식을 가진 그 고진동의 동조가 돼가지고 내 몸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그것이 필요한 것이 기야. 그 다음에 그 근원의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인식하는 이 빛이 아닌, 물론 여기도 포함되어 있지만 근원의 상위의 순수 에너지 빛이 있어. 어? 그거는 모든 것을 창조하고 만들어내는 근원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부정적인 어떤 오염도 없어. 이 세 가지 에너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여기서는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나는 그 에너지를 나는 동시에 얻고 있는, 얻는 수련을 계속 해가고 있고, 태양은 그거는 저기 저 물질화된 빛이지.
그 막 태양 그런 거 막.
그래서 이제 태양 명상을 하면서 태양의 에너지를 받기도, 뭐 인당으로 받기도 하는 그런 수련도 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어느 정도 준비를 된 다음에 해야 돼. 준비되지 않은 상태 하게 되면 망막이 다치고 실명하게 되는 그런.
그 막 태양 수련만 해서 막 밥 안 먹고 그렇게 그냥 막 나사에서 그때 막 연구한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
이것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 몸의 입자는 근원의 에너지로부터 상변이 돼서 입자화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을 쓰는 데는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리고, 왜냐하면 입자라는 것은 입자는 이미 엄청난 근원의 에너지의 밀집도가 높아진 상태가 입자야. 그러면서 자기 고유의 개성체를 가지고 있다고. 그거는 그러니까 그렇게만 해도 빛 자체도 이미 거기에는 핵과 거기에는 어쨌든 양자가 있잖아. 빛에는 양자가 있고 전자가 있고 광자가 퀀텀이 있고 다 있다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도 의식이 고양된 사람에게는 그것을 물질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태양빛만 가지고도 에너지를 얻을 수 있지. 그거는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시간도 좀 걸리고 물질화된 것을 얻는 것이 가장 빨라. 하지만 그렇게도 할 수는 있어.